안녕하세요. 박투수입니다. 고배당 당첨 인증합니다. 함께 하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리고요. 스포츠 정보 공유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같이 먹읍시다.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홈팀 엘지는 손주영이 시즌 팔 승 도전에 나선다. 구일 키움과 홈 경기에서 오 점 일 이닝 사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손주영은 투구의 기복이 심한 모습이 이어지는 중이다. 삼 일 롯데 원정에서 육 이닝 무실점 쾌투를 해냈는데 유독 롯데 상대로 매우 강한 투수라는 점이 그를 일 차전 선발로 내정한 이유일 것이다. 전반기 최종전에서 위닝 시리즈를 가져가는데 성공한 엘지의 타선은 타격의 기복이 매우 심한 편. 아무래도 오스틴 딘의 빈자리가 매우 크게 느껴지는 중이다. 그래도 불펜이 제 몫을 해주고 있다는 건 다행스러운 부분일 것이다. 원정팀 롯데는 알렉 감보아가 시즌 칠 승에 도전한다. 이일 엘지와 홈 경기에서 육 점 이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뒤 휴식차 일 군에서 말소된 감보아는 보름 만에 돌아오는 상황. 이번 시즌 워낙 위력적인 투구를 하고 있긴 한데 엘지 상대로 직전 등판에서 볼넷 네 개였다는 점이 조금은 걸린다. 전반기 최종 시리즈에서 루징 시리즈를 야기한 타선은 역시 장타가 부족한 타선의 문제를 여실히 드러내는 중. 황성빈이 돌아온 건 다행이긴 하지만 타격의 기복을 고치는 게 우선되어야 한다. 지친 불펜은 김원중의 존재가 매우 소중하게 느껴질 것이다. 두 팀 모두 상대 전적에서 확실히 앞서는 카드를 꺼냈다. 그만큼 밀릴 수 없다는 이야기. 손주영과 감보아 모두 호투를 기대하기에 부족함이 없다. 그러나 최근에 엘지는 롯데보다 접전에서 쓸 수 있는 불펜 카드가 일 장 정도는 부족한 느낌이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후반에 강한 롯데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홈팀 에스에스지는 미치 화이트가 시즌 팔 승 도전에 나선다. 오일 엔씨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안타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화이트는 두산 원정 대참사 이후 완벽하게 살아난 모습을 보여주었다. 두산 상대로 유월 이십사일 원정에서 오 이닝 오 실점 패배를 당했었는데 홈에서의 화이트라면 이야기가 다를 것이다. 전반기 최종 시리즈를 연패로 마무리한 에스에스지는 타선의 부진이 매우 심각하게 느껴지는 상황. 홈에서 장타가 터지지 않을 때 대처 방안이 없다는 건 심각한 문제다. 올스타 브레이크로 휴식을 취한 불펜은 그들이 가진 최대의 강점일지도 모른다. 원정팀 두산은 콜 어빈이 시즌 칠 승에 도전한다. 이일 삼성과 홈 경기에서 오 점 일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어빈은 투구의 기복이 심한 특징을 이어가는 중이다. 유월 이십육일 홈에서 에스에스지 상대로 삼 점 일 이닝 일 실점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개막전의 원정 부진을 극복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다. 전반기 최종전에서 위닝 시리즈를 만들어낸 두산의 타선은 시간이 갈수록 조금씩 안정화되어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중이다. 특히 젊은 타자들이 제 몫을 해주고 있다는 건 주목해야 할 포인트. 그러나 불펜은 그들이 가진 최대의 약점일 것이다. 어빈은 홈과 원정의 괴리가 큰 투수다. 그런데 에스에스지가 전반기 막판 좌완에게 약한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은 그냥 넘어갈 수 없는 요소일 듯. 물론 화이트 역시 홈에서의 투구는 기대를 해볼 수 있지만 상대 전적에서 이 연속 호투를 하는 일이 조금 드물다는 변수가 있다.
결국 후반이 관건인데 최근에 두산은 보기보다 끝내기가 강한 편이고 불펜의 휴식도 충분하다. 상성에서 앞선 두산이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홈팀 삼성은 아리엘 후라도가 시즌 구 승 도전에 나선다. 육 일 엘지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후라도는 여덟 개의 안타를 허용하는 등 힘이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번 시즌 키움 상대로 강점을 보여주고 있는데 푹 쉬고 나온 후라도의 투구는 기대를 걸어도 좋을 것이다. 전반기를 사 연패로 마무리한 삼성은 타선의 기복이 가장 큰 문제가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디아즈의 장타는 훌륭하지만 타선의 엇박자가 나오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문제일 것이다. 이호성과 배찬승을 믿어야 하는 불펜은 심각한 거 맞다. 원정팀 키움은 라클란 웰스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한다. 오 일 한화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웰스는 안정감은 확실한 투구가 이어지는 중이다. 로젠버그 타입의 투수라는 게 포인트인데 가장 큰 변수는 이번 경기가 그의 첫 원정 등판이라는 점이다. 전반기 최종전 승리로 연패를 끝낸 키움은 타선의 기복이 심한 편. 스톤 게럿은 제 역할을 전혀 하지 못하고 있고 확실하게 풀어줄 타자가 송성문 한 명뿐이다. 불펜? 그런 건 있는 게 정신 건강에 좋다. 삼성의 전반기는 대단히 실망스러웠다. 이번 경기는 후반기의 흐름을 엿볼 수 있는 경기가 될 듯. 후라도가 직전 등판에서 부진하긴 했지만 사 일 휴식이 아닌 십 일의 휴식을 가지고 온 후라도의 투구는 기대를 해도 좋다. 물론 웰스가 지금까지 기대 이상의 투구를 보여주긴 했지만 키움 투수들, 특히 외인 투수의 경우 홈과 원정의 차이가 상당히 크다. 홈의 이점을 가진 삼성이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홈팀 케이티는 배제성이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팔 일 에스에스지 원정에서 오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배제성은 역시 선발이 체질에 맞는 투수임을 보여준 바 있다. 원래 홈 경기는 좋은 편이었고 직전 경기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도 오 이닝은 잘 막아줄 수 있을 것이다. 전반기 마지막 시리즈를 연승으로 장식한 케이티는 타선이 제 역할을 해준 게 너무나 크다. 안현민은 전반기의 엠브이피라고 해도 좋을 정도. 그러나 갈수록 박영현의 구위가 엉망이 되어간다는 건 여름이 길어질수록 문제가 될 것이다. 원정팀 한화는 코디 폰세가 시즌 십이 승에 도전한다. 사 일 키움 원정에서 칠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던 폰세는 여전히 위력이 떨어지지 않는 투구가 이어지는 중이다. 케이티 상대로 홈에서 십삼 이닝 무실점으로 좋았는데 개막전 원정에 오 이닝 이 실점을 갚아줄 수 있는 찬스일지도 모른다. 전반기의 끝을 육 연승으로 마무리한 한화는 홈에서 경기 후반에 엄청난 집중력을 발휘했다는 게 포인트. 정말 좋을 때 올스타 브레이크가 걸린 게 오히려 억울할 정도인데 원정에서도 기세가 이어지느냐가 관건이다. 휴식을 취한 불펜은 신뢰를 걸기에 부족함이 없다. 한화의 전반기는 일 위로 마무리되었고 그 바탕엔 강력한 선발진이 버티고 있었음을 부인할 수 없다. 그리고 그중 일 순위는 폰세라는 게 포인트. 배제성은 오 이닝은 잘 막을 수 있지만 그 이상은 힘든 반면 폰세는 그 이상도 충분히 해낼 수 있는 투수다. 그리고 케이티 최대의 약점은 역시 불펜의 허리가 약하다는 점이다. 불펜에서 앞선 한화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홈팀 케이아이에이는 제임스 네일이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선다. 십 일 한화 원정에서 육 이닝 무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불펜이 승리를 날려버렸던 네일은 최근 이 경기 십이 이닝 무실점의 투구에도 불구하고 승운이 따르지 않고 있는 중이다. 엔씨 상대로 홈과 원정 모두 강점이 있는 데다가 홈이라는 점은 네일에게 분명히 유리한 포인트이기도 하다. 전반기 최종전 스윕 패배의 직접적 원인이 된 타선은 서서히 일 점 오 군 라인업의 한계점을 여실히 드러내고 있는 중이다. 돌아온 탕아들이 얼마나 해주느냐에 따라 운명이 크게 갈릴 듯. 전반기 최종전을 멋지게 날려버린 불펜은 조정이 필요할 것이다. 원정팀 엔씨는 라일리 톰슨이 시즌 십이 승에 도전한다. 육 일 에스에스지와 홈 경기에서 육 점 일 이닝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라일리는 역시 홈에선 강한 투수임을 새삼스레 증명해 보였다. 오월 이후 원정 투구 역시 매우 좋은 편인데 금년 KIA 상대로도 강한 투수라는 점은 기대를 걸게 한다. 전반기 최종 시리즈를 스윕 승리로 마무리 지은 엔씨는 홈에서 타선이 힘을 냈다는 점이 긍정적이다. 반대로 말한다면 원정에서 이 팀의 타선은 기복이 심하다는 이야기가 될 듯. 푹 쉬고 온 불펜은 일단 칠월의 나머지 기간은 제 몫을 해줄 것이다. 양 팀의 선발 투수들은 구 위에 있어서 현재 리그 톱 레벨의 투수들이다. 선발 투수 대결은 막상막하가 무엇인지를 보여줄 듯. 이번 경기는 후반에 승부가 날 가능성이 높은데 두 팀의 불펜은 선발을 고려한다면 무너지기 딱 좋은 요소를 다 갖추고 있다. 그리고 케이아이에이는 홈 경기 후반이 매우 강한 팀이다. 홈의 이점을 가진 케이아이에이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